UK Auto Garage South Korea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최신 군사 및 자동차 기술에 관한 깊이 있는 정보를 전해드리는 채널입니다. 오늘은 대한민국 방위 기술의 큰 도약을 이룬 2026년형 현무5 미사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현무5 미사일은 대한민국의 최신 장거리 지대지 탄도미사일로 국가의 전략적 억지력과 정밀 타격 능력을 크게 향상시켰습니다. 국방과학연구소와 한국항공우주산업이 공동 개발한 2026년형 현무-5는 향상된 사거리, 정확도, 그리고 다양한 탄두 장착 능력을 자랑합니다. 가장 주목할 만한 점은 사거리의 대폭 확장입니다. 이전 모델이 약 800km를 넘지 못했던 것과 달리 2026년 형은 1000km가 넘는 사거리를 확보해 주요 적지 및 인프라를 타격할 수 있는 범위가 크게 늘어났습니다. 이는 지역 방어에서 중요한 전략적 우위를 제공합니다. 고체 연료 로켓 엔진으로 구동되는 이 미사일은 높은 속도와 기동성을 갖추고 있습니다. 고체 연료는 신속한 발사 준비가 가능하게 하여 전쟁 시 신속한 대응이 가능합니다. 현대 전장에서 반응 속도는 승패를 좌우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. 현무-5의 또 다른 강점은 뛰어난 명중률입니다. 관성항법 장치와 위성항법 시스템이 결합되어 있어 매우 정밀한 타격이 가능하며 이로 인해 부수 피해를 최소화하고 타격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. 이는 국제적 규범을 준수하며 불필요한 긴장 고조를 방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또한 다양한 탄두를 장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고폭탄, 산탄탄, 그리고 전술 핵탄두까지 탑재할 수 있어 임무 성격에 따라 적합한 무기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다만 핵탄두 운용은 매우 민감한 문제로 한국 방위 정책에서 엄격히 관리되고 있습니다. 이 미사일은 이동식 발사대에 장착되어 있어 생존성과 기동성이 뛰어납니다. 이동식 발사대는 적의 탐지와 반격을 피할 수 있도록 신속한 위치 이동이 가능하며 다양한 지형과 작전 환경에 맞춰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. 현무5 미사일 개발은 북한의 미사일 기술 발전과 동북아시아 지역 안보 환경 변화에 대한 한국의 대응 전략을 반영합니다. 현무-5는 공중, 해상, 사이버 방어와 함께 한국의 다층 방어 체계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합니다. 군사적 중요성뿐 아니라 현무5 프로젝트는 한국의 첨단 미사일 및 항공우주공학 기술력을 보여줍니다. 이는 국가 안보를 강화하는 동시에 한국을 세계적인 방위 기술 선도국으로 자리매김하는 데 기여합니다. 비록 구체적인 기술 정보는 기밀로 유지되고 있지만 공개된 자료에 따르면 2026년형 업그레이드는 은폐 기술, 전자방해 저항력, 그리고 지휘통제 시스템 통합 면에서 큰 개선이 이루어진 것으로 보입니다. 이는 미사일 시스템을 더욱 강력하게 만듭니다. 현무-5의 전략적 가치는 단순히 방어 목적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. 외교적 메시지와 군사력 과시 역할도 겸하며 한국이 복잡해지는 안보 환경 속에서 확고한 방위 태세를 유지하고 있음을 분명히 보여줍니다.
한반도 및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긴장이 지속되는 가운데 현무-5와 같은 무기는 억지력과 방어 계획의 중요한 요소로 남을 것입니다. 첨단 기술과 기동성을 갖춘 현무-5는 한국에 상당한 전략적 이점을 제공하며 공격을 억제하여 지역 안정에 기여합니다. 요약하자면 2026년 형 현무-5 미사일은 한국군 현대화의 중요한 이정표입니다. 확장된 사거리, 정밀 타격 능력, 다양한 탄도 장착과 이동식 발사대 덕분에 한국의 방위 역량을 크게 향상시켰습니다. 현무-5는 억지력을 강화할 뿐 아니라 빠르게 변화하는 안보 환경 속에서 기술적 우위를 유지하려는 한국의 의지를 보여줍니다. 이상으로 2026년 현무-5 미사일에 대한 자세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공유, 그리고 UK Auto Garage South Korea 채널 구독을 부탁드립니다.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. 최신 소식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. 미사일 기술의 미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현무-5가 지역 안보에서 어떤 역할을 할 것으로 보시나요? 여러분의 생각을 듣고 싶습니다. 다음 영상까지 건강하고 안전하게 지내시길 바랍니다. UK Auto Garage South Korea였습니다.